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.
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 뭐야.
강철의 몸, 강철의 의지.
이랴. 아, 이게 뭐야. 이럴 시간 없다니까?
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. 설마 혼자 온 건 아니지? 철마술이라고 해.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. 같이 싸우는 거야. 더 강하게! 죽지 마! 물러나! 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.
아직 안 끝났어! 아무데도 못 간다! 어딜 가시려고!
용서하라고? 웃기지 마.
혀끝에 감도는 게 금속 맛인지 피 맛인지 모르겠네. 강철과 강철이 부딪히면 굉음이 울리지. 잊을 뻔했어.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 뭐야.